우후! 아!
혼자 저거 스턴트 하고 있지 말입니다.
저요?
뭐 하십니까? 저도 재밌어 보입니다.
재밌는 거 해줄게.
저도 나도 같이 나도
타, 타, 타. 가요. <laughs>
태워주십시오.
우후!
태워주십시오.
<laughs> 우후! 근데 왜 또 견으로 되셨나요?
너 이제 더 이상 그런 권력 따위 없습니다.
어쩌다가.
달려 달려! 고귀한 씨 달려!
아, 죽는다, 진짜 죽는다! 나 진짜 죽는다!
전 무능한 인간입니다. 전 인격 말살이거든요. 전 게이입니다.
게이라고요? 아니. <laughs>
경찰 견 말입니다.
개. 아니, 전 게이입니다. 이러기. <laughs>
엘리 자바스 씨는 게이입니까?
제가 왜 게이예요?
생각이 열려 계신 분 아닙니까?
아, 전 그렇긴 하죠.
저한테 바로 물어보시는 거 보니 엘리 자바스 씨도 게이인 것 같습니다.
게이? 근데 미안해, 전 여자라서.
그럼 레즈겠죠.
전 사람 안 가려요, 성별은. 살아요?
살려주십시오. 저는 이제 돌아가야 됩니다.
제가 죽었어요.
안녕하십니까?
어머. 고기 하나로 드세요.